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안이 발의되면서 지역에서도 대통령 퇴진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엄중한 탄핵 국면에서도 민심에는 아랑곳하지 않는 지역 정치권에 대한 실망도 커지고 있습니다. 장미쁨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대선 당시 박근혜 대통령에게 팔십 퍼센트의 지지표를 던진 지역의 바닥 민심이 심상치 않습니다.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가 드러난 뒤 지역의 박 대통령 지지율은 지난달 이십오일 한국갤럽 조사 결과 전국 평균보다도 낮은 삼 퍼센트대로 떨어졌습니다.
한나라의 운명이 그 하여튼 저 친구 손에 모든 게 하여튼 해나갔다는 게 뭐 어떻게 보면 대통령 자체는 뭐 지금 해놓은 게 하나도 없다시피 지금 하여튼 생각하는 자체잖아요.
대선 당시 박근혜 대통령 당선을 위해 선거운동을 주도했던 열성 지지자들도 등을 돌리고 있습니다.
아, 저 사람은 자기 아버지 때문에 진짜 정치 잘할 거다. 이걸 많이 했잖아요. 그런데 이거 해보니까 이건 뭐 아직 일 년 몇 개월 남았는데 이래 해버리니까.
특히 지난 삼 차 대국민 담화 이후 지역의 촛불 집회 참여자는 오히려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포항과 경주 집회 참여 인원은 일 차 때만 해도 오백여 명에 불과했지만 지난 삼 일에는 사천여 명에 육박해 여덟 배에 달했습니다.
포항도 점점 늘어나가지고 삼천여 명의 벌써 시민들이 거리에 나오지 않으셨습니까? 가까운 경주, 뭐 울진 이렇게 점점 영주까지 늘어나고 있는 게 대구 경북 시도민들의 저는 민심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본격적인 탄핵 국면에 접어들면서 이에 반대하거나 소극적인 지역 정치인들에 대한 반발도 커지고 있습니다. 경주 김석기 의원은 광화문 촛불은 종북좌파의 조직적 움직임이라며 검찰 공소장을 근거로 한 탄핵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포항 김정재, 박명재 의원은 지난 특검과 국정조사 국회 표결 때 각각 불참 반대했고 지역의원 대부분 탄핵안에 대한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그분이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잖아요. 뭐 씹다 달다 말도 안 하고 있잖아요. 그 자체가 잘못된 거죠. 지금 뭐 포항시민 뭐 거짓 뭐 어? 너나 할 것 없이 지금 사람들이 다 붕괴하고 있는데 본인들은 자기 이익 챙기려고 입 다물고 있는 거잖아요.
박 대통령의 정치적 텃밭인 경북에서도 대통령 퇴진 촉구에 나서면서 이에 침묵하는 지역 정치권에 대한 불신도 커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장미품입니다.